안녕하세요. 사과쌤입니다. 오늘은 보드게임 스킵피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킵피티는 두 명에서 네 명이 하면 좋은 게임이고요. 오 세 이상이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점프 점프 win. 상대방의 전략을 예측하고 더 많은 칩을 모으세요. 점프를 해서 이런 skipper들을 획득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어, 먼저 이 칩들을, 이 칩을 skipper라고도 하는데요. 이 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로가 열 개, 세로가 열 개. 그래서 전부 합하면 백 개의 칩이 있는데요. 백 개를 먼저 어, 세팅을 할 때는 랜덤으로 색깔 상관없이 아무데나 올려놓으신 다음에 다 올려놓으시고 나면 중앙에 있는 칩 네 개를 게임판에서 제외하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네모가 이렇게 그려져 있거든요. 가운데 있는 걸 제외하시면 돼요. 제외하는 이유는요, 이제 skipper들이 점프를 할 건데 공간이 없으면 점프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네 개를 제외하는 것입니다. 어, 순서는 이긴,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신 분 먼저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자신의 차례에 액션을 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 skipper들을 아무거나 하나를 내 차례에 아무거나 잡아서 한 칸 점프를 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어, 제가 노란색을 잡아볼게요. 이걸 잡았을 때 대각선을 제외한 상하 좌우로 점프를 할 수가 있는데요. 비어있는 공간으로 점프를 할 수 있고 자신의 앞에 장애물이 한 칸 있어야 이걸 점프할 수가 있습니다. 제 차례가 됐으면 제가 노란색을 잡았으면 앞으로 한 칸 건너뛰면서 건너뛰어온 이 칩을 획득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어, 하게 되면 이쪽 분 이제 차례죠. 이쪽 분 하실 차례인데 skipper 중에 아무거나 아무거나 잡으시면 돼요. 그런데 연속 점프도 가능하기 때문에 생각을 잘 하고 잡으시면 됩니다. 어, 이분 차례인데 이분이 만약에 이걸 잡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앞으로 한 칸 뛰고 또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한 칸 뛰고 이쪽 차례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으로 한 칸 뛰고 또 옆으로 한 칸 뛰고 두 번을 건너뛰었기 때문에 이 사이에 있었던 칩 두 개를 획득하시게 됩니다. 획득한 칩은 어, 자신의 색깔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돼요. skipper는 모두 다섯 가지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그래서 이 칩들을 골고루 모으셔야 승리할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색들의 칩이 하나씩 모아졌을 때 한 세트가 되면서 일 점이 되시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한 색깔만 많이 모으신다고 해서 점수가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략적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이 색깔을. 이번에는 이쪽 분, 이쪽 분 차례 해볼게요. 어, 지금 이분도 두 개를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주황색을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점프하시면 빨간색 두 개를 획득하시잖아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걸로 점프, 어, 얘도 빨간색이네요. 음, 그러면 이렇게 점프해 볼게요. 주황색으로 점프, 점프 하면 파란색과 빨간색 서로 다른 색상을 이렇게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차례죠. 획득을 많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생각을 잘 하고 하셔야 돼요. 음, 이분도 이쪽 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초록색하고 주황색을 획득하지만 이쪽에서 점프를 하면 주황색만 두 개 획득을 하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잘 해보시고 이왕이면 골고루 색상을 이렇게 획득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플레이어만 지금 칩이 하나밖에 없죠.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이 플레이어는 지금 두 개짜리가 있긴 있거든요. 이거 잡고 가볼게요. 하나, 둘, 해서 빨간색 두 개. 빨간색만 세 개를 획득했습니다. 네, 이 칩들은 한 가지 색상이 스무 개씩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의 칩을 골고루 모으는 것을 방해하려면 한 가지 색만 이렇게 많이 모아도 다른 사람을 방해할 수 있어요. 내 거도 골고루 모으면서 한 가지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모으면 어떤 사람을 방해할 수는 있어요. 이쪽 차례예요. 어, 세 개짜리가 있나 한번 보고 싶은데, 아, 세 개짜리 한번 찾고 싶은데, 어, 하나, 둘, 잘 안 보이네요.
아, 두 개밖에 안 보여요. 보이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하나, 둘. 이분 차례니까 빨간색, 주황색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뛸게요. 하나, 둘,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세 개가 또 있나, 네 개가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 둘, 음, 하나, 둘. 없는 것 같은데. 세 개는 안 보이고요. 두 개라도 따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사람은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으니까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을 획득하시면 좋겠죠. 주황, 노랑, 노랑, 초록. 이거 할게요. 노랑, 초록. 이렇게 해서 노랑하고 초록. 그리고 세 개짜리가 없을까요? 오, 하나, 둘, 세 개짜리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오, 네 개짜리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음, 초록색, 주황색이 있으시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얘 잡을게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점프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었거든요. 앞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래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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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획득했습니다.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Why am I looking at you?
이쪽 차례.
You're a picture in a frame. I make believe you're next to me, but I know it's not the same.
다시 처음으로 지금 세 칸을 했거든요.
Why am I looking at
저학년, 초등 일 학년이나 유치원생 친구들과 할 때는 아이들이 좀 단순하게 하더라고요. 여러 번 점프를 안 하고요. 그냥 한 칸 건너뛰기만 이렇게 건너뛰어서 획득하고, 또 이제 건너뛰어서 획득하고, 이쪽 플레이도 건너뛰어서 획득하고. 어린 친구들은요, 음, 요렇게 한 칸 뛰고 한 칸 더 뛴다는 거를 잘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서 그냥 한 칸만 건너뛰어서 획득을 해도 잘 했다고 칭찬해 주시고요. 어, 게임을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아이들도 그때는 이제 익숙해지면 눈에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보드판이. 그래서 그때 이제 여러 번 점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강요는 하지 마세요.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음, 집들을 이렇게. 자, 이쪽 차례. 음, 하나, 둘 해서 이렇게. 이쪽도 하나, 둘 해서 이렇게. 이쪽은 초록하고 빨강이 없네요. 초록, 빨강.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떼어서 초록하고 빨강 이렇게 획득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돌다 보면은 더 이상 이 칩들을 공간이 많아서 건너뛸, 빈 공간으로 갈 수는 있지만 건너뛸 칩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게임이 종료되고요. 게임이 종료됐을 때 이렇게 세트로 모으신 분이 이기게 되는데 지금 하나씩 모았잖아요. 그래서 골고루 하나씩 모았을 때 일 점이 됩니다. 주황색이 만약에 세 개가 있더라도 음, 파란색만 많이 모아서 파란색이 이렇게 많더라도 그래도 하나씩만 완성이 된 걸로 보고 일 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점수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음, 조금 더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두 명에서 플레이할 때는 상대방이 최대한 조금 칩을 획득하도록 내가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드게임은요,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과 할, 할수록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런데 단순하게 하면 정말 금방 끝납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정말 하나씩만 하면 금방 끝나고요. 생각을 많이 하면 오래 걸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 친구와 이 친구가 두 명에서 플레이를 할 때 볼게요. 먼저 하는 친구가 좀 안 좋더라고요. 두 명이서 할 때는. 먼저 하면 무조건 칩을 하나밖에 획득을 못 하잖아요. 얘를 가져왔어요. 그러면 이번에 이 친구가 할 차례인데 저 친구가 할 때 다음 사람이 칩을 조금만 획득하도록 생각을 하고 칩을 이동시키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요렇게 요렇게 했어요. 그러면 주황색하고 초록색을 가져가겠죠. 하지만 음, 상대편도 오, 이렇게 하니까 하나밖에 못 가져가네요. 음. 방금 이 친구가 이렇게 하니까요. 이쪽 편 친구가 하나밖에 획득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했더니 상대방도 또 하나밖에 획득을 할 수가 없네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생각을 제대로 안 하고 했어도 이렇게 됐는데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처음 친구가 만약에 이렇게 시작을 했죠. 음, 그리고 다음 친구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 다음 친구가 또 두 개를 할 수 있겠죠. 하나, 두 개. 이렇게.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하면 계속 이렇게 상대편이 많이 가져갈 수 있게 이렇게 계속 플레이가 되거든요. 서로 똑같으면 계속 이렇게 되겠죠. 한쪽 친구가 머리를 자꾸 굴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줄어들어요. 음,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을 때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만약에 여기서 누구 차례죠? 제 차례인가요? 이렇게 하면 이거 하나만 가져오게 되죠. 하나 가져오고 그 다음에 상대편은요, 두 개 가져갈 수 있는 게 없어요. 한번 찾아보실래요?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없습니다. 얘를 떼어도 더 이상 건너뛸 데가 없고 얘를 떼어도 없고, 자, 이런 식으로 상대편이 skipper를 많이 획득하는 거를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겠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드게임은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과 할수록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걸 잘 활용하면 사고력이 엄청 좋아지겠죠. 단순하게 하면 또 단순한 재미를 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친구부터 성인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스킵피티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ooking at you? You're a pixel on a screen. Your animating principle is nowhere to be seen. Why am I?